돌려 놓고 하정없이 돌려.
아, 아야, 이렇게 돌아가는구나.
수업. 아니, 잠깐 수업 해봐. 이건 또 뭔 모드지?
응. 어, 잠깐만, 이렇게. 애정 모드?
<laughs>
<laughs>
Hi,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 대표 엄태건.
김 팀장입니다.
크, 새봄이 오고 있어요. 봄이 오고 있고 설날이 얼마 안 남았죠.
헉, 설날 벌써 다음 주예요.
네, 설 때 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아트원에서 딱 한 대 황제차박 육 인승 즉시 출고한 차량 있다는 소식.
헉, 그럼 이 차로 명절 새로 갈 수 있는 건가요?
음, 한 분한테만 혜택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
와, 가야겠네요.
차량, 네, 차량.
그러면 꼭 가야겠네요. 그러면 차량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?
네. 아, 본 차는 페이스리프트 가솔린 시그니처 풀옵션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동일 옵션 대비 삼백오십만 원 저렴하고, 네, 게다가 황제차박 육 인승 풀셋 무려 이천오백만 원 튜닝이 되어 있거든요.
음, 어, 삼백오십만 원 저렴하고. 그리고 제가 부탁드린 이월 달까지 신차 패키지 서비스
아, 아, 네, 맞습니다. 이월달 한 달도 신차 패키지 얼마죠?
이백만 원 상당의 신차 패키지 서비스 있습니다.
그럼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동일 옵션 대비 차량 금액 차이 삼백오십만 원, 게다가 이백만 원, 그럼 오백만 원 넘네요.
헉, 오백만 원 넘죠. 네.
자, 어쨌든 오늘 황제차박 육 인승 풀세트 차량 한번 살펴볼까요?
명절에 가야죠.
우선은 외관 쪽, 외관 쪽 재질이
지에프알피 재질이죠.
안쪽에는
이솔라 단열재가 장착돼 있고요.
아트원의 루프 타입이
A타입인데 B타입도 있는데 A타입으로 장착을 하셨네요.
맞습니다. 루프 쪽의 설명은 다른 영상 참조해 주시고요.
네.
자, 본 차량 어떤 내용으로 담겨있는지 일 열 쪽부터 한번 열어볼까요?
이야, full trimming.
와우, 그린 컬러가 또 적용됐는데, 야, 이거 정경만 실장 또 이거 손 지문이 없어진다고 할 정도로 꼼꼼히 작업한 full trimming 멋있다.
그러게요. 이
자, 일 열 쪽도 새로운 컬러와 새로운 패턴 적용되어 있고, 또 뭐가 있어요 앞쪽에?
냉온 컵홀더가 있죠.
맞습니다. 냉온 커블 기아에는 하이리무진의 마이 컴포트 옵션으로 공기청정기까지 강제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. 아트원에서는 냉온 컵홀더만도 선택을 할 수가 있죠. 자, 일 열 쪽도 많이 설명했어요. 자, 그럼 이 열부터가 중요한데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. 첫 번째는, 두 번째는, 세 번째는.
승차 모드, 카페 모드, 차박 모드죠.
그 세 가지가 모두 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
헉, 기대돼요.
그럼 제가 안으로 들어 같이 따라오시죠. 자, 첫 번째 승차 모드를 보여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성인이 딱 탈 수도 있고, 역시 삼 열에도 성인 두 명이 탈 수가 있어요.
예. 있죠.
예, 근데 바닥 쪽에는 뭐가 되어 있어요? 통합 레일.
통합 레일.
일명 십일자형 통합 레일이 되어 있는데 한번 보여줄까요?
어, 이게 장점을, 네.
자, 아트원 특허죠. 레바를 한번 잡아봐봐. 앞에 딱 잡고 좌우로 딱 안쪽으로, 어, 안쪽으로 쫙 들여갖고 뒤로 쭉 밀어요.
잡고 좌우로. 이야.
으야, 한 번 더.
<laughs>
자, 이렇게, 예, 통합레일로 되어 있어서 승차 시, 네 명이 승차 시에는 이렇게 레, 넓은 legroom, 그죠?
이렇게 되는구나.
어, 발이 꽉, 예, 발이 딱 꼴 수도 있어요.
헉, 그래요. 공간이 많이 생겨요. 어, 네. 어.
자, 승차 모드를 보여드렸고 다음은 우리가 카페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
카페 모드.
카니발 카페 같이 합시다. 자, 회전 레바를 옆으로 딱 제껴요. 이렇게 제, 제낀다는 게 말이 이상하다.
제껴. 아, 제껴.
<laughs> 같이 돌려 돌려주세요.
<laughs>
이렇게 부드럽다.
아, 자연스럽게 돌아가요.
어, 부드럽다.
부드럽게.
네, 그리고 시트를 조금만 뒤로 살짝 빼주자고.
음.
이렇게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자, 올라오시죠. 야, 이제 카페 왔는데 신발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.
야, 카페.
신발을. 왜냐면 바닥이 이 요트 바닥이기 때문에 신발을 딱 벗어 놓고, 그다음에 <laughs> 딱 서로 마주 봐야 될 것 같아요. 또 카페는 또 딱 이렇게 마주 보면 대각선도 괜찮은데, 냉온 컵홀더, 냉온 컵홀더 있으니까 또 아이스 커피 딱 Cheers.
음, 괜찮아요. 네. 음.
자, 이렇게 보면 카페 모드가 뭐 별거 있습니까?
<laughs>
없죠. 예.
그럼요. 카페 같은데요.
예, 그리고 음, 야, 와, 상부 쪽.
아, 역시 저 취향 저격이에요. 크림 베이지랑.
음, 상부 쪽도 역시 요번에 바뀐 컬러네.
음.
그린 컬러, starlight, ambient 조명. 와, 스타라이트 때문에 분위기가 있는데 정말 카페인데.
이런 카페 없을 것 같아요.
음, 또 딱 문을 닫으면은 honeycomb 블라인드가 또 분위기를 또 한층 또 업그레이드 시켜주죠. 완벽 개방. 아우, 좋다. 자, 뒤쪽으로 한번 앉아보실래요, 김 팀장님?
<laughs>
제가 의자를 앞으로 조금만 당겨볼게요. 조금만 딱 당기면은 바로 올려놔, 과감히.
조금만 당겨서. 어, 야, 아, 좋아.
딱 올려놓고 등판이 또 조절이 돼.
어, 편해졌어요.
등판을 뒤로 쫙 누르고.
우와, 리모컨.
자, 엄기사 오라이.
<laughs>
<laughs> 김피디님 티비 보세요.
어, 그러니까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. 자, 갑시다 하고 이때 안전벨트 삼 점씩을 딱 매줘야 돼.
예, 빼고.
예. 매주고 딱 가다 보면은 어제 축구 받고 너무 피곤하면 하, 한숨 잘 수도 있고.
음, 고고. 어제 축구 너무 잘했죠?
예. 의전용이 따로 없다는 얘기죠. 쉽게 하면은 사 인승 의전용도 된다는 얘기죠.
음,
물론 이 열이 통합열이 되니까 뒤로 밀릴 수도 있고, 여섯 명 탈 때는 또 이렇게 탁 둘이 장급 괜찮지 분위기.
네. 어, 괜찮네요.
예.
어, 졸릴 것 같은.
음, 여기까지가 마주보는 카페 모드.
카페 모드.
예, 그게 끝이면 좀 서운하죠. 황제 차박인데 그래도.
차박 모드?
예, 차박 모드로 한번 가야죠.
차박 모드.
예, 차박 모드 갈 때 뭐 뒤로 가고 할 필요 없어.
어, 없어요? 그냥 있을까요?
예, 그냥 가만히 있어. 예, 딱 남자가 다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.
아.
쫙.
이야.
<laughs> 침대 모드로 그냥 바로 전환을 하죠.
<laughs> 이야.
예.
어, 점점 내려가는데요?
예, 뭐 점점 완벽한 수평, 아트원의 전동 침대 시스템 완벽한 수평이 아니면은 취급을 안 해요.
오. 완벽한 수평.
예, 이게 끝이 아니야 또.
이야.
자, 뒤쪽으로 쭉 빠집니다.
음.
쭉, 쭉. <laughs>
<laughs> 놀랐어요.
이 열이 그럼 넓은 legroom이 발생을 하고요. 또 이게 끝이 아니죠. 언더 서포트가 또 딱 올라옵니다. 언더 서포트가 쫙 올라오는 시간이 좀 걸려요. 이게 만약에 전동 메모리로 하면 큰일 나요. 아트원에서는 만에 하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분히 수동으로 한다는 사실. 자, 이렇게 되면은 또 수평 침대가 이루어졌는데 또 이게 끝이면 또 서운해. 뭐가 있어요? 연장 베개.
어.
음, 쭉 빼서 한번 끼워 넣어 보시죠.
이야. 예. 이거를, 음.
이게 미치겠다.
돌아가요.
자, 이렇게 딱 그래서 놓고 딱 끼워놓고, 그렇죠.
아, 이렇게 <laughs> 할 줄 알아야지.
누워보시면은
이야. 어, <gasps> 굉장히 넓어졌어요.
음, 주무세요. 나는 여기서 딱 앉아서 바닷가 한번 딱 볼 테니까.
네. 아, 굉장히 넓어졌네.
예, 이 열에 테이블이 있어도 되겠어요.
그쵸?
예.
라면도 먹고 컵라면.
그렇죠. 바로 이것이 세 번째 차박 모드가 되겠죠. 완벽한 수평을 이루는 전동 침대 시트. 자, 그리고 안쪽으로 또 쭉 들어오시고,
이야. <laughs> 어, 그럼 겨울에 차박하려면 전기는 어떻게 돼요?
음. 자, 이 차는 또 풀 옵션이기 때문에 패널 부분에 무시동 히터 달려 있죠.
음. 아, 무시동 히터.
네, 메인 스위치 이백이십 볼트, 그리고 캠핑 등 스위치, 테일게이트 스위치, 네, 전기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끄떡 없다는 사실.
네. 어, 캠핑 들어왔네? 어.
자, 오늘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많은 분들이 꿈꾸는 황제차박 육 인승 영상 담고 있는데, 황제차박은 세 가지 모드가 있죠. 어떤 모드가 있어요?
승차 모드, 카페 모드, 차박 모드가 있죠.
자, 그 세 가지 모드를 충족하는 황제차박 육 인승, 게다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얼마나 저렴한?
삼백오십만 원 정도 저렴하죠.
칠 인승은요?
사백삼십일만 원이요.
그러면서도 하이루프 쭉 딱 보면은 정말 순정 하이리무진 대비 부족함이 없습니다.
전혀 없죠.
게다가 또 김 팀장이 유월 달에 또 이벤트를 연장해야 된다고.
맞아요. 제가 신차 패키지 서비스 이백만 원 상당의 신차 패키지 서비스를 이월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
그러면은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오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데 누가 기아로 계약을 가겠?
아트원으로 오셔야 됩니다.
자, 본 차량 황제차박 육 인승 풀 세트이고요. 설 전에 운행을 할 수 있는, 즉 등록을 바로 해줄 수가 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하면서 오늘도 아트원 이십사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